사백이십일 장 하겠습니다.
감자 먹고 자야겠다. 응? 감자 먹고 자야겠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에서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되니 주의 긍휼을 의지하면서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베푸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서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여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일컬음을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말 못하고 못 듣고 못 보는 더러운 귀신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족에게서 나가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의 보호하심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주님을 생각하지도 못하고 지낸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를 떠나지 않고 늘 동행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믿음 가지고 매 순간순간을 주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주의 길을 따라가는 귀한 자녀로 종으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참으로 주님을 인식하면서 예배 드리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브리엘 천사가 이번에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마리아에게 알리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은혜란 단어가 있습니다. 은혜. 우리가 대개 교회에서 설교가 끝나고 교회 예배 끝나고 나갈 때 대개 목사님께 오늘 설교 말씀 은혜 받았습니다. 뭐 이런 말씀 자주 하는데요. 은혜는 다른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 은혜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은혜예요. 은혜 그러면 막 다양하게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그건 세상 사람들 이야기고, 성경에서 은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 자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를 믿어서 믿는 나에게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는 것이 은혜고, 그 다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준 것이 은혜. 은혜 받았습니다. 그럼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예수 그리스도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 주셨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걸 생각하는 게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은혜, 은혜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예수님이 아, 왕이신데 어떤 왕이시냐? 하나님 나라의 예수님을 왕이다. 예수님 우리의 왕 되십니다. 예수님 왕 되시면 우리가 믿는다면 아, 내가 백성이구나. 왕은 자기 백성을 지키고 보호해 줍니다. 아, 내가 지금 예수님의 그 지킴과 보호함 가운데서 내가 늘 보호받고 있구나. 아, 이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거룩한 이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돼서 잉태되고 그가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어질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로마서에 보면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럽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자가 돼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에 그것이 은혜 가운데 있고 그것이 믿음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이 됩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시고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눈과 눈으로 마주 볼 때까지, 천국으로 인도할 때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남자와 동침하지 않았는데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낳을 것이다. 예수를 낳을 것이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말, 가브리엘 천사가 전해준 그 소식이 마리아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면 그는 돌에 맞아서 죽게 될 위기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성경에 보면 돌멩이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 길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고 따라 나설 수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오늘 말씀에서 은혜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그 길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주님을 따라 나갈 때 참으로 우리가 은혜에 머무를 수 있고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맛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참으로 우리에게 은혜가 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여 주셨음이 은혜입니다. 믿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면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결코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나라고 약속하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영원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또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확인하는 시간들이 은혜 가운데 있는 시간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우리 가족 모두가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항상 깨어있고 항상 머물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쌓옵나이다. 아멘.